아버님, 오늘 또 농장에 어인 일이십니까?
<laughs> 오늘 또 배추를 위해서 약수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아, 약수물.
지금 배추가 기사회생을 해서 어마어마하게 잘 자라고 있어요.
네.
그래서 앞으로 가뭄을 대비하고 배추를 위해서 약수를 오늘 또 떠오고 있습니다. 약수 먹은 배추의 이상을 한번 보세요.
알겠습니다.
이게 약수 먹은 배추입니다. 바로.
오쇼.
오케이.
오늘은 배추가 힘있네.
지난번에 그 다 죽어간 배추가 이렇게 되살아났어요. 바로 이것이 약수의 위력.
와.
배추도 비록 말을 못하는 식물이지만 뭔가 느끼고 크게 자라고 있어요.
네. 와, 이거.
정성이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와, 이거 배추가 오늘은 힘이 있어요.
아, 당연하죠.
꼭꼭.
갈수록 힘이 좋고 또 곧 결구에 들어갈 거예요.
네. 결구예요?
기온이 급강하면은 배추 스스로
네.
결구를 빨리빨리 진행합니다.
아니, 아버님 결구가 뭡니까, 결구가?
아, 배추가 이렇게 아물어지면서 꼭 공같이.
네. 아, 지금 공이 좀 되는 것 같은데요? 아, 묶어놨네, 여기.
아, 당연히 지금 약간 묶어놨기 때문에, 즉, 결구란 배추가 속이 않는다.
네. 네. 네.
우리말로는 통상 그렇습니다.
아, 결구다.
자, 그러면
네.